안녕하세요. 이 학년 일 학기에 하와이 유학을 다녀온 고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거의 삼백오십 점 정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럼 몇 점에서 몇 점으로 향상되셨나요?
이백팔십 점에서 <laughs> 오백 점 넘게 나왔습니다.
어, 일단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돼지 한 마리를 통째로 해체를 해봤고요.
음.
그리고 이제 토끼고기 손질 그것도 했었고, 일단 그 학교에서 자체 레스토랑을 운영해가지고 저희를 그쪽 인력에 투입을 해서 공부도 시키고 그쪽 학교에서는 이제 운영도 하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이제 저희가 직접 레스토랑에 서버가 돼가지고 하는 그런 수업이 있었는데, 저희가 테이블 하나씩 맡아서 손님 세네 분 들어오시면 이제 그분들만 딱 마크해서 제공해드리고 음식 주문 받고 나갈 때까지 대접해드리는 게 있었습니다.
하와이 유학을 준비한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 케이씨씨 공동학위 수업이 십구 년도 일 학기 때부터 조리학과가 개설이 되었는데, 직접 가서 조리과 수업을 들으면서 보니까 되게 그 카운슬러 분께서도 저희를 되게 신경 많이 써주시고 교수님들도 아시안 분들이 많아서 엄청 신경도 잘 써주시고 되게 이쁨과 사랑을 많이 받고 왔습니다. 파이팅!
네, 그리고 어, 조리과 다니는 것도 좋지만 하와이에서 하와이만의 그런 환경을 느끼는 것도 엄청 어, 좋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한국관광대 다니면서 제일 값진 일이었다고 생각하고 제 인생에서도 하와이만큼 예쁜 아름다운 그런 도시를 못 봤기 때문에 한국관광대 여러분들, 오시는 여러분들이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관광대학교에서 만나요.
바이바이!